안녕하세요 여러분, 쭈장타입니다. 올해 마지막이 될지도 모를 어, 무늬오징어 낚시를 다녀왔는데요. 항상 가면서 무늬가 왜 어, 나한테 잡히는 거지 하며 어, 즐거운 고민에 빠지는 것 같습니다. 어, 며칠 전까지만 해도 남해 쪽 바다 상황이 좋지 못했다고 했는데요. 어, 제가 갈 때는 어, 운 좋게 바다 상황이 어, 좋아졌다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. 어, 남해에 도착하자마자 가임포에서 첫 캐스팅에 무늬가 올라와서 어, 급하게 방송을 켰는데요. 어, 일박 이일간의 어, 무늬 조행기 보내드립니다.
야, 이런 무늬를 첫 캐스팅에 잡아보네. <laughs> 아, 어이가 없네. 어이가 없습니다, 지금 저도. 네, 확실히 있긴 있어요, 지금 무늬가. 하, 대박. 오늘 여기서 뼈를 묻어야 될 것 같습니다, 저는. <laughs> 조심해야지. 아, 왔다 갔다 했더니 땀이. 하, 불안불안했는데 그래도 나와서 한 마리라도 봤으니까 이번 출전은 성공. 아, 더워. 더운데 지금 하, 이 히트, 히트. 오, 드랙 나가요, 드랙 나가. 히트. 조금 사이즈 되는 것 같거든요. 자, 올라왔는데, 네. 지금 좀 커서 계단으로 살짝 내려가야 돼서 좀 안 보. 네. 아, <laughs> 대박이에요, 지금. 두 마리째. 고구마, 이건 고구마. 와.
뭐하네.
비딩 걸린 게 아니고 지금 한 마리 잡고 세팅하느라고 한 이십 분 정도 지체했거든요.
어, 이거 애기가 혹시 오백 명인가요?
아니요, 아니요. 야마시타.
안 마시나요?
예, 야마시타
비거리가 너무 좋으시던데.
삼 호 노말.
뭐 노멀이에요? 뭐 아니고 삼호예요?
네네. 잡은 건 지금 이걸로 잡았거든요.
예.
야마시, 야마시타 삼 호 노말 모에모에 그린. 로켓티어 하시고, 로드가 안 부러지니까 힘차게.
제 힘으로 그냥 제일 탄성을.
예, 어느 정도 힘을, 뭐, 그러니까, 버트,
아, 어떠시냐?
버트 소리를, 아, 버트 소리를, 버트를 하시면서도 약간 좀 밀거든요. 약간, 약간 밀어요. 약간. 일단, 드랙이 너무 약해요. 그러니까 액션을 주려면, 그러니까 애기, 애기들이 잘 움직이려면 조금 세야 되거든요. 또, 또 쪼여야 돼요.
이 정도? 일단.
사람이 문제였어요.
근데 지금 제가 이, 이 왼손이라서 이걸 흔들어 보지를 못하겠네.
예, 예. 아, 아, 비거리만 좀 해주세요.
네. 비거리, 그러니까 쉬운 얘기로 이게 드랙이 너무 약하면, 세-, 그러니까 저희 애기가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게 톡, 톡, 톡 움직여야 되는데, 예, 이렇게, 이러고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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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움직이는 폭 자체가 틀린 거죠.
비거리만 봐도 누구 누가, 아, 이게 아니라 이렇게, 이렇게.
어, 왔어, 왔어, 왔어. 왔어. 히트. 오. 히트, 히트, 히트. 조금 큰 것 같은데. 자, 드디어 한 마리. 여러분들 왔습니다. 왔어요. 살짝 무게가 있거든요. 오, 앞에서 잠시 옆으로 가서 좀 뜰게요. 오, 오, 사이즈 괜찮고, 오, 앞에까지 와서 힘쓰는 고구마. 오, 옆에서는 무식급이라고 해주시는데, 잠시만요. 우와. 여러분들, 세 마리째, 세 마리째입니다. 세 마리째. 어? 왔어, 왔어, 왔어. 히트. 오, 좀 커요. 계속 꿀렁꿀렁. 어, 좀 사이즈 좋아. 사이즈 좋아. 오, 드래그 조금씩 열어요, 지금. 좀 띄워야 되는데, 얘를. 일단 조금씩 감아 볼게요.
네. 어, 떴어. 자, 계단으로. 키로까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좀 커요, 일단. 계단으로. 야, 야, 잠깐만, 잠깐만. 키로? 야, 이거 잠깐만, 이거 드롭봉 될란가 모르겠네. 아, 되겠다, 되겠다. 뭐야, 이거. 자. 네. 으. 잠시만요. 어? 뭐에 걸렸니, 꼬마야? 빠졌어? 안 빠졌어? 여기 어디 걸린 것 같은데? 응. 됐어? 네. 자, 무, 무 하나 나왔습니다.
옆에 이거 되게 잘하시는 분.
무. 네. 무 하나 올라왔어요. 네 마리. 아유, 무거워. 이거 보이죠, 여기, 이 자리. 아이고, 무거워. 어? 아, 이거 뭐야, 뭐야. 두 마리나 죽었네? 뭐야, 세 마리. 와, 한 마리 살고 다 죽었어, 지금. 이거 빨리 심해해야 될 것 같네. 아, 아깝게 다 죽었네.
둘째 날이 더 힘들었는데요. 어, 바람도 더 세고 어, 빛맛도 떨어지고 상주에서 좀 던져봤는데 반응이 없어서 어, 다시 가인포로 왔는데 간발의 차이로 어, 발판 편한 앞자리를 나중에 어, 조사님이 빠져서 들어갔고 어, 동틀 때 테트라에서 두 번의 입질을 받았는데 어, 한 마리만 잡을 수 있었습니다.
<laughs> 고기가 있어야 무는 건 맞는데. 오, 왔어, 왔어. 히트. 히트, 히트. 자, 꽂고. 왔어요, 여러분들. 아하. 오늘 두 마리. 자, 오, 사이즈 괜찮고. 오, <laughs> 힘써, 앞에서. 오호.
키로는 안 될 것 같아요. 아싸, 뿅. 여러분들, 보이시나요? 네? 사이즈 엄청 좋습니다, 지금. 아싸, 뿅. 이거 바로, 이게 심해를 바로바로 시켜야지. 아, 이거 오래 들고 있으라고 했는데. <laughs> 네, 올리시죠? 어? 다 어디 갔어? 어? 지돌리, 다 어디 갔어? 감당이 안 되네. 바람이 감당이 안 돼요, 지금.
똥바람이 터지면서 어, 다시 미조, 어, 그리고 상주, 어, 대량까지 갔는데 어, 다 똑같은 상황이었고 어, 바람을 많이 맞아서 그런지 어, 감기 기운도 있어서 아쉬움이 좀 남았지만 어, 철수하였습니다.